할렐루야. 여러 상황과 사정상 수요예배에 참석이 어려운 분들 위해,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의 자리에 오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수요예배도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이 될 때 있는 자리에서 혹은 가정에서 영상으로 짧게나마 꼭 예배드리시는 시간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수요예배도 영상을 제작하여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문자로도 예배 시간 맞춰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준비하는 시간, 영상, 또 말씀 전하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시간이 되시고 사정이 괜찮으시다면 수요일 저녁 7시에 꼭 교회에 나와서 수요예배 함께 드리는 우리 성도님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영상으로 예배 드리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같이 찬양합니다. 찬송가 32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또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1월 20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은 시편 27편 말씀입니다. 시편 27편 제가 영상으로 봉독해드리지만 영상 보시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꼭 같이 입을 열어서 읽으시길 바랍니다. 시편 27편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나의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읽으셨던 시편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짧게 조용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같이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2021년부터 수요일에는 시편 말씀을 묵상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말씀은 시편 27편인데 이 표제에 보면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어서 다윗이 이 시의 저자, 즉 시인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중고등부 때였던 것 같아요. 다윗의 노래라고 하는 찬양이 있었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동명의 찬양들이 몇 개 있는데 제가 아는 찬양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이런 찬양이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노래는 잘 모르셔도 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다들 아실 텐데 소리엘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CCM 가수가 부른 찬양으로 바로 이 시편 27편의 말씀을 가사로 한 찬양인 것이죠. 이 앞장인 시편 26편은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고 자신을 변호해 주기를 간구하고 사람들 속에서 특별히 악인들의 그 자리에서 건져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연약한 시인의 모습이 좀 보이죠. 그리고 또 그 전장인 25편에서는 역시나 자신은 연약하니 자신을 붙들어 주시고 내가 주님만을 기다리니 내 가야 할 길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원수의 발에서 붙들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 27편에서는 이 시인의 어떤 모습이 꽤 다릅니다. 물론 25, 26, 27편이 시간의 순서대로 시간의 흐름상으로 지어진 것은 아닌 걸로 알려집니다. 하지만 앞장인 25, 26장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 27편에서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1절에 보면 여호와는, 주님은 나의 빛이시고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분이신데 내가 무엇을 무서워하겠습니까? 그 전에 25, 26편에서는 약간 의기소침한 모습이라 할까요? 뭔가 좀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보이고 악인들과 세상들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시길 바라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께 좀 의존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던 반면 27편에 와서는 굉장히 시작부터 자신감이 있는, 뭔가 든든한 백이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백이 자신을 지켜주시고 빛과 구원과 피난처가 되시는 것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어 보인다는 것이죠. 3절에 보면 군대가 나를 치려 할지라도 에워싸고 그렇게 해도 나는 무섭지 않고 용사들이 공격해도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내가 이겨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편을 통해서 다윗의 그 어떠한 현재 상황 형편을 우리가 100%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25편, 26편에서는 뭔가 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시련과 고난 속의 모습이었다고 한다면 27편에서는 이제 승리와 자신감과 또 마음의 회복이 일어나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험한 세상도 헤쳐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굳은 믿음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다윗에게 있어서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 일, 내가 평생에, 4절 말씀에 내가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모든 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어디를 가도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십니다. 지금 가정에서 영상으로 보시는 그 가정에도 계시고 직장에도 계시고 학교나 길을 갈 때에 어디에도 하나님이 다 계시지만 특별히 이 말씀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집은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4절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그의 성전, 교회를 말합니다. 우리가 영원히 사모하고 영원히 소원으로 삼고 가야 할 건 무엇일까요? 바로 주님이 계시는 그곳 여호와의 집, 교회를 영원히 바라보면서 교회에 모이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교회에서 교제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마지막 때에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마지막 그 역사하심이 교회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할 그 성전 짓기를 굉장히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셔서 성전을 짓지 못하고 그 아들 솔로몬 때에 가서 성전이 건축이 되었죠. 하지만 다윗은 그 모든 재료와 모든 어떤 상황들 준비를 다 맞춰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배하면서 찬양하기를 즐겨했고 시를 기록하고 직접 찬양하고 하나님이 계신 그 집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로 이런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온전히 하나님 바라보면서 찬양하면서 주의 전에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8절 말씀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여기서 내 얼굴을 찾으라 라고 이제 번역이 되어 있는 우리가 보는 개역개정 성경에서 그렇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내게 와서 예배하여라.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이 부분은 내가 가서 예배하겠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배란 바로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만 온전히 사모하는 그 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작년부터 또 지금까지 계속 앞으로도 한동안은 여러 사정상 또 요즘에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시간이 좀 많아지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바로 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그것, 바로 이것이 여호와의 얼굴을 찾는 것입니다. 물론 가정에서 예배드릴 때에도 여호와의 얼굴을 찾고 예배드리는 것이 맞지만 우리가 이 시편 말씀으로만 같이 보자면 27편 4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 성전을 사모하면서 그렇게 예배드리는 것. 이 말씀에서 내가 여호와의 뒤통수를 봅니다. 내가 여호와의 뒷발꿈치를 봅니다. 내가 여호와의 손등을 봅니다. 손발을 봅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야기할 때도 얼굴 보고 눈을 보고 얘기하잖아요. 사람들과 발을 보고 배를 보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얼굴을 보면서 내 눈을 들어 주님께 예배합니다. 시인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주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께로 향하여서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요즘 뉴스에 그 정인이 사건 다들 아실 텐데 양부모가 학대하고 죽음으로 몰아넣었고 또 다른 뉴스에서는 8살 된 아이, 갓 태어난 아기를 죽이는 20대 미혼모나 그런 이혼한 엄마들이 나온 일들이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참 그 모습 보면은 많이 안타깝고 한편으로는 화도 납니다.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부모님과의 관계가 어땠을까요? 아버지 이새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을까요? 10절 말씀에 보면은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라고 하죠. 이걸 보고서는 아, 이새가 그 엄마와 부모님이 다윗을 좀 버렸나? 다윗을 좀 내돈 자식으로 내놨나? 그냥 방치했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이 정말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 이새, 어머니, 부모님이 자기를 버렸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어떤 상황을 예로 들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부모님도 사람이잖아요. 사람은 나를 버릴 수 있고 사람들은 나를 외면할 수 있고 사람들은 나를 그냥 내버려두고 방치하고 신경도 안 쓰고 그럴 수도 있지만 누구는 절대 나를 버리지 않는다고 잊지 않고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않는다고 합니까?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11절 말씀, 여호와께서는 주의 도를 가르쳐 주셔서 올바른 길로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원수 가운데서 이길 수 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환경, 상황 다 지배하셔서 주를 믿는 자들 의인의 길을 열어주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복에 복을 더하시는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마지막 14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기다리고 강하고 담대하게, 여호수아에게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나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이런 찬양도 있습니다. 찬양 제목이 있는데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막 하려고 하고 초조해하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는 겁니다. 참고 견디는 그 인내. 물론 <clears throat> 말처럼 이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빛이시고 구원이시고 방패이시고 피난처가 되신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주의 전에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자로 온전히 서고, 그래서 주님의 그 형통하심을 맛보아 알아가는 아름다운 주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나를 절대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어려움 속에서 건져주시고 이기게 해주시는 분, 코로나로 지친 일상과 힘든 상황 환경이지만 우리가 로마서 8장 18절 말씀을 보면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이제 이 일 뒤에, 이 모든 상황 뒤에 또 행하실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온전히 주님께 마음을 들여 주님께로 나가는 우리 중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요일 저녁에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상황이 여의치 않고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그곳에도 주님이 함께 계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크신 뜻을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나의 도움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하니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과 힘든 것들이 있습니다. 이 시기 잘 극복하여 그 뒤에 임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축복과 크신 은혜를 경험하여 모두가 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간증의 주인공들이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까지 또 남은 한 주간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중부교회 성도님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강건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추운 겨울 건강도 지켜주시고 오가는 길의 안전을, 직장에서 일하는 가운데 안전을 지켜주시고 세상 속에서 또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 되도록 성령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